아빠 뭐해?
페라리 차 보느라고.
페라리에 관심이 많아 아빠?
나는 자동차를 많이 보고 즐겨. 늘 그냥 자동차를 많이 봐오지.
요즘에 또 차에 관심 있는 모델이 좀 있어?
있지. 타이칸 전기차가 출시됐거든.
아빠가 유일하게 좀 취미가 그러면 자동차 보는 거야?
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에 뭔가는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내가 관심이 있는 거로 나를 즐겁게 만들어주는 거지.
아니요. 너무너무 차를 좋아해가지고 매일 하루 종일 막 핸드폰에서 뭐 별거 다 보고 막 스포츠카 뿌랑 소리가 나고 나는 무슨 배달차인 줄 알았더니 막 왜 사람들이 배달 왔어요. 어머 김학래 차 이런 거 좋아하고 지금도 아우 자동차를 막 2, 3년에 막 바꾸고 막 내가 죽으면 차를 못 바꾼다라 막 1년에 한 번, 2년에 한 번, 3번에 한 번, 3년에 꼭 바뀌더라고. 이번에 또 70에 또 뭐 무슨 스포츠카 막 페라리 이런 거 보고 미쳐나 간다 열받아가지고 아유 평생 차밖에 몰라.
페라리.
차, 차, 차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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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이고!
그거 설운도 노래야. <laughs>
그 아빠가 여태까지 그동안 타왔던 차들은 어떻게 됐지? 김학래 첫 차.
스텔라. 그때 당시에는 한국 차로서는 아주 획기적인, 그 중에서도 겨자 색깔이었는데 겨자 색깔 너무 고급스럽게 나온 그거를 탔지 오래. 또 하나는 무슨 차지? 현대?
현대에서 나온 거 뭐였는데?
159. 그 뭐였지?
엘란트라! 아빠 엘란트라였잖아.
엘란트라. 아, 맞아.
내가 무슨 기억을 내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.
엘란트라를 오래 탔어. 엄마랑 결혼하면서 그랜저를 살려고 딱 계약을 해놨다가 차종을 바꿨지, 엘란트라로. 그래서 왜 그랜저를 타야지 왜 그걸 타냐고 엄마가 그러는 거야. 집부터 사고 지금 뭐 차에 욕심 부릴 필요 없다. 엘란트라를 한 6, 7년 타니까 후배들이 형, 아이 그게 뭐예요? 아이 왜 뭐 호텔 같은 데 가도 파킹만 잘해주더만. 그 다음에 마르샤. 마르샤 다음에
그랜저 황금 색깔.
맞아. 다음에 맞아.
이제 freelander. 아빠가 SUV에 이제 꽂혀서 갑자기 카키색을 샀어요.
랜드로버. 그렇지. 랜드로버. 그러다가 바로 너 운동하고 그러면서 짐 싣고 다닌다고?
이제 ML350을 샀지 아빠가. 근데 아빠가 벤츠를 그 이후에 좀 싫어하잖아.
사람마다 그때그때 차 운이 따라야 되는데 한 번도 리콜을 안 해본 게 없어요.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안에서도 보지만,
아, 뉴스보다 자동차인데 이 자동차의 그 소리 으앙 하는 거 있잖아, 오토바이. 그게 뭐 오케스트라를 뭐라 그랬지? 오케스트라를 에?
조율, 음을 사운드를 조율해서 만든다.
사운드 조율해가지고 내가 창피해서 어느 날 누가 배달 온 줄 알았더니 아빠 차가 대고 있는 거야. 막 왱 왔어. 그리고 막 기분이 좋아서 입이 찢어진 거야. 이 소리가 멋지지 않냐. 아, 색깔도 빨간 스포츠카 타고 싶다고 막 달리고 싶다고 막 일도 안 해. 나가려고 그래.
근데 아빠 이제 70 얼마 안 남았잖아 엄마.
얼마 안 남아서 선물로 하나 사주긴 사줄 거야.
그러니까
근데 평생 열심히 저는 일해야 됩니다. 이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치료받으러 갈게요. 열심히 타라.
<laughs> 간다.
<laughs> 그다음에 이제 산 게 카이엔이. 카이엔이 나오면서 카이엔을 샀지.
나한테 준다 했는데 내가 그 당시에 너무 싫다고 카이엔 노땅 갔다.
네,
지금은 정말 후회합니다.
마치, 어,
그러고 이제 <laughs> 포르쉐 아빠가 파나메라 4로 갔죠.
음,
카이엔에서 디젤을 탔었고 파나메라 4를 탔었죠. 그때 디젤이었나?
휘발유,
지금 아빠가 타고 있는 게 최신형 2019년도형 아빠가 파나메라 4S.
4S,
이번 신형은 그럼 아빠 어떤 거 같아? 아빠가 그 전에 파나메라를 탔던 거에 비해 아 이게 되게 좋다.
모든 거가 업그레이드 돼서 마음에 쏙 들어. 뒤에 모양, 그 다음에 안에 center fascia 중간에 5개 이렇게 있는 거, 그게 전부 디지털화되고 가운데 거만 아날로그로 되어 있고 다 터치 방식으로 다 되어 있고 앞에 내비게이션 이런 화면이 12.5cm인가 이렇게 길게 딱 되어 있어서 거기에 컴퓨터 한 대가 들어가 있는 거지. 그래가지고 내 맘대로 다 바꿀 수가 있는 거지.
이번에 차를 4S로 바꿨는데 그 모델을 꼭 선택해야 됐던 이유.
파나메라를 택한 거는 그게 모델이 풀 체인지 됐으니까. 젊어지고 싶어서. 왜 내가 벤츠 그 큰 거 S클래스를 타고 다닌다 그러면은 좀 나이가 좀 들어 보이고 아직은 나 인생 젊게 즐기고 싶어서 파나메라를 선택한 거고, 네 엄마가 싫어하는 배기음 무앙 거리는 거, 스포츠 배기음. 포르쉐는 잔고장이 별로 없어요. 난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. 뭐 이게 툭 하면은 뭐 잔고장 나고 뭐 이러고 그러면 골치 아프잖아. 근데 이건 안 그래.
아빠 차 구입 시기는 어떻게 됐죠?
19년 7월 달?
이게 얼마나 걸리죠? 나오는데 차가?
6개월. 그때 당시에는 6개월 걸렸는데 나는 일찍 한 2년 전에 이미 넣어놨나?
네,
풀 체인지가 언제쯤 된다. 이 얘기 들으면서 바로 넣은 거지.
아빠가. 그럼 이제 한번 차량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